돌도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다른 거 잡으려고. 오오, 낙지, 낙지. <laughs> 야, 여러분, 낙지를 잡았습니다. 야, 이 영하 11도에 야, 낙지가 웬 말이냐. 와, 대박이다, 대박. 오, 살아있어, 살아있어. 와, 대박. 와, <laughs> 여러분, 와, 물수로 가, 물수로. 와, 키조개 하나를 겟합니다. 와, 대박이다, 대박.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서 고맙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어디냐? 바다겠죠? 자, 오늘 과연 어떤 어복인지 여러분 기대하세요. 자, 그럼 해루질 시작합니다. 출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잡고 계신 거예요? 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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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막? 뭔가를 막 줍고 있어. 자, 여러분, 저도 여기서 주워 보겠습니다. 뭐가 있나봐. 꼬막이다, 꼬막, 꼬막. 오, 대박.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꼬막. 와, 꼬막이다. 와, <laughs> 역시 사람을 따라다니면 뭔가 나옵니다. 와, 꼬막 2개. 와, 꼬막 3개. 여기 4개. 와, 5개. 와, 5개를 겟합니다. 와, 6개. 와, 이게 뭔 일이냐. 6개. 벌써 6개야. 꼬막이 널려있어. 여기도 꼬막. 와, 나 이거 횡재했네, 횡재했어. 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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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막. 와, 횡재했어, 횡재, 횡재. 여기도 꼬막. 와, 대박이다, 대박. 여기도 꼬막. 야, 오늘 꼬막 비빔밥 해 먹어야 되나? 대박인데? 대박이야? 여러분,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 꼬막. 꼬막 이렇게 나와 있다니까. 오, get good. 이렇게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오, get good. 하나, 둘. <laughs> 와, 3개, 4개, 5개. 와, 대박이다, 대박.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아, 살짝 슬라이스를 치는 거구나.
그래도 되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주물주물 해도 되고.
아, 쭈물쭈물. 아, 저요 쭈물쭈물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뿅. 살짝 슬라이스를 치면, 자, 걸리는데, 자, 얘네들 또 분명 모여있는 데가 있을 거라고. 자, 여기, 여기, 여기. 와, 여러분, 씻어서 볼게요. 꼬막 하나 get good. 자, 이렇게 긁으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사이즈 좋은 거. 자, 꼬막. Oh yeah. 꼬막이 신기하게 나온다. 또 걸려, 또 걸려, 또 걸려, 또 걸려, 또 걸려. 그렇지. 여기 하나 get합니다. 와, 슬라이스를 딱 치는 순간 꼬막이 딱 나오죠. 요런 거는 get good. 여기 남이 버리고 간 꼬막, 아까 얘기했죠? 남이 버리고 간 꼬막은 이렇게 줍는 겁니다. 물찍 또. 좋다. 여기도 하나. 어우, 잘 나온다. 여기는 잘 나오네. 여기도 또 하나. 계속 나옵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으면 여기도, 자, 여기도 하나 줍. 자, 줍줍을 해야죠. 자, 여기도 또 줍고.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소리가 또 나. 소리가 또 나. 그렇지. 그렇지.
여기도 또 있고 여기도 또 있고 그냥 계속 나오는구나. 자, 슬라이스. 와, 역시 기술은 배워야 돼. 역시 꼬막은 슬라이스죠. 자, 여러분 한 끼 먹을 걸 충분히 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른 거, 지금은 에피타이저였어. 자, 다른 걸 잡으러 갑니다. 가시죠. 이 영하 11도에 돌을 뒤집어서 낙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잡는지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도전! 영하 11도에 과연 낙지가 나올 것인지. 와, 이게 무슨 일이고 귀가 떨어질 것 같아. 귀가 떨어질 것 같아. 자, 낙지 한 마리 잡으면 바로 갑니다. 뭐가 나와야 되는데. 자, 보겠습니다. 돌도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다른 거 잡으려고. 오오, 낙지, 낙지. <laughs> 야, 여러분, 낙지를 잡았습니다. 야, 이 영하 11도에 야, 낙지가 웬 말이냐. 와, 대박이다, 대박. 야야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대박, 대박. 여러분, 낙지를 get하는 지금 이 순간. 와, 여러분, 영하 11도에도 낙지는 나옵니다. 야, 이게 뭔 일이냐, 뭔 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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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여러분, 진짜 움푹 터졌다 터졌어. 와, 낙지를 get합니다. 야, 돌 뒤집으면 역시 낙지가 나오네요. 와, 엄지 쩍. <laughs> 와, 대박이다, 대박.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어부지리 낙지 하나 1획득. Oh yeah. 자, 여러분, 진짜 어부지리로 낙지 돌 한 번 뒤집어가지고 낙지를 잡았습니다. 용왕님 사랑해요. <laughs> 자, 복남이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먹으러 가시죠. Oh yeah. 아, 이게 살아있겠어. 아이. 자, 과연, 과연. 오, 살아있어, 살아있어. 와, 대박. 와, <laughs> 여러분, 여러분, 와, 물수로 가, 물수로. 와, 키조개 하나를 get합니다. 와, 대박이다, 대박. 나 오늘 운 터졌네 나갈라 그랬는데 get good합니다. 와, 엄지척. 와, 대박. 야, 대왕 키조개 하나를 get하는 지금 이 순간. Oh yeah, oh yeah, oh yeah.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원래 꼬막 비빔밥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의 메인 바지락. 해감이 잘 됐네.
맛있다.
김치 맛있어?
오, 진짜 김치 진짜 맛있어요. 이거 어디 거 김치예요?
이거 동생이 보내준 거야, 선물.
아, 전라도. 여러분, 전라도 동생이 보내준 김치. 여기다 김치를 착 얹어서, 착 얹어서. 와, 최고다 진짜. 영하 11도, 17도예요 지금. 와. 또 까먹고, 또 까먹고. 오. 최고다, 최고. 국물 한번 드리킹. 응? 우리 지금 옆에서 장모님이 막 쳐다보고 계세요. 신기한가 봐. 와. 와. 아, 김치. 척. 엄지척. 오. 아. 지금 막 옆에서 장인어른, 장모님, 와이프까지 그냥 호로록 하느라고 바빠요. <laughs> 사실은 제가 여기서 원래 꼬막 비빔밥 해 먹으려고 그랬는데 지나가다가 바지락이 조금 나와서 캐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추울 때는 확실히 바지락 칼국수죠. 진짜 인정이다.
진짜 이게 김치하고 먹으니까 환상이네. 자, 바지락이 살이 꽉 찼어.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살이. 와우, 좋아. 와우, 진짜 추운 날 이거 한 그릇이 예술이네.
진짜 맛있어.
아, 김치척 그리고 모아서 아, 최고 최고. 숟가락이 있었지?